앞쪽에 계시면 괜찮습니다. 네.
아, 영산강 그란폰도에 왔습니다.
일단은 기념 촬영을 하시고요. 정면 향해서 포즈를 취해주시고요. 환하게 한번 웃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와. 후, 화이팅!
하나, 둘, 셋.
이름 엄청나죠?
그랬고요. 자, 이제 힘찬 라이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안내 요원의 안내에 따라서 배리어 진입해 주시면
그란폰도 화이팅! <laughs> 그란폰도 화이팅!
자, 하면 앞에서는요, 제이십사 회 전국 사이클 대회 종합 우승해 준다면 나주시청까지 안전한 삼성라이더스 함께할 예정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laughs> 그란폰도? 따라가, 내가. 화이팅, 화이팅!
이 내빈 여러분들 그리고
와, 끝이 없네, 끝이 없어. 아, 출발! 화이팅! 화이팅! 아, 저 오르막도 다 걸어서 올라가야 돼. <laughs> 어, 추워! 추워, 추워! 가자! 조심! 음. 아, 손 싫어. 다 어디 간 거요?
뒤에 있어.
다 뒤에 있다고? 아, 뒤에 오셨어요?
네.
아유, 조심히 가세요. 오! 서행, 서행! 안전하게 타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참, 우정의 손이네. 와, 이거 너무했다. 몸에 못 이겨, 이거. 운동화 신고도, 와, 팬이랑 낀 것보다 힘들어. 제일 보급소. 아, 식수, 콜라, 바나나. 아, 아, 물은 필요 없고. 동민이 형, 좀 앉아서 좀 타요. 자전거를 앉아서 타네. <laughs> 안장이 왜 있는 거야? 어서 와. 야, 내려가고 있어. 따라갈게. 오, 시원하다. 아씨, 뭐야, 이렇게 터져버릴 수가 있냐? 감사합니다. 큰일 났다. 오, 빠꾸 때문에 나 너무 늦었어. 다 어디 간 거야?
자, 이게 좋습니다만 넘어가면 제이 보급소. 아, 애들 만날 수 있겠다. 제이 보급소 오십오 킬로미터 지점. 아, 애들 찾았어. 아, 너무 힘들어. 뭐예요? 아직도 안 갔어요? 아, 그란폰도인데 아직도 안 가고 뭐 하십니까?
못 가겠다.
예? 이 보급소, 식수, 콜라, 보너스. 저번하고 똑같네. 저번에도 이렇게 줬잖아.
파이팅! 자, 좋습니다.
화이팅! 와, 오늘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음료 마탄 오랬던 것 같은데. 갔다 올게요. 어.
아, 또. 음. 홈! Let's go! 커피 시장이네. 야, 경사도 칠 퍼센트. 평지다, 평지. <laughs> 아무리 빨라도 일등 못해. 곧 마무리. 예, 여기가 명당이에요. 벌써 앞서요. 다운이 조심. 아우, 아우, 아우. 잘 굴러갈라가 모르겠습니다. 삼보급소.
여기 계시구만요.
찬대씨 가요 형. 아, 또, 또 이게 우리 너무 불쌍해 보여. Let's go! 이제 몇 킬로 안 남았어? 아, 찬대씨가 끌어주는 거야. 뒤에 애들 안 와. 잘 가요. <laughs> 아, 이게 진짜 마지막 필요할까, 이제. 이제 없어. 이게 다야. 끝이야, 끝. 일 킬로미터.
끝났어. 감사합니다.
아, 네.
대단하세요.